오잉? 노원구에 아이스팩을 수거하는 곳이 있다고? 그렇다면 이 두 눈으로 확인해야지. 노원구 미용씨 팀 출동! 여기는 노원구에 위치한 한 아파트 단지. 아이고, 이 무더운 날씨에 아이스팩 수거함이 있다는 소식만 듣고 카메라 들고 고군분투하는 서 피디. 아니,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이때 저 멀리서 걸어오는 한 구민! 오케이! 이 순간을 놓칠 세라 미용씨 팀 카메라 장착하고 달려가는데,
처리할 곳이 없어서 버릴 곳도 없고 그래서 지금 냉동실에 마냥 쌓아놓고 있습니다.
오, 드디어 발견! 이것이 우리가 찾아 헤매던 바로 그 아이스팩 수거함! 단, 여기엔 젤로 만들어진 아이스팩만 넣을 수 있다는데. 그렇다! 사실 젤로 된 아이스팩은 자연 분해되기까지 무려 오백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 Oh my God! 특히 요즘엔 코로나 십구로 집에서 식사를 해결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냉장 냉동식품 주문 배송이 폭풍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때 딸려오는 아이스팩 유통과 폐기가 아주 심각한 환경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는 점. 물론 친환경 아이스팩도 있다. 물로 된 아이스팩은 환경 오염엔 큰 영향을 끼치지 않지만 아쉽게도 젤로 된 아이스팩만큼이나 냉기가 오래 가지는 못한다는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신선도를 더 오래 유지하기 위해 이렇게 젤로 된 아이스팩을 사용한다는 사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젤로 된 아이스팩을 무심코 그냥 버린다면 아이스팩 안에 들어있는 미세 플라스틱은 돌고 돌아 토양을 오염시키고 수질을 오염시키고 결국 우리 식탁에 다시 오르는 것이다. 음, 그렇다면 이 아이스팩들 어떻게 처리하지? 그런데 이때 노원구가 하나의 방안을 마련했다. 바로 배출된 아이스팩을 다시 사용하기로 한 것. 심지어 최종 공급처는 노원구와 협약을 맺은 전라남도 신안군이라는데, 노원구에서 수거한 젤로 된 아이스팩을 신안군으로 전달해서 필요로 하는 상인들에게 무상으로 공급한다는 것. 와, 환경보호 플러스 지역 상생까지 아주 일석이조다, 일석이조.
이게 수거함이 생겨서 재활용을 한다고 하니까 환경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집집마다 쌓여가는 처치곤란 애물단지 아이스팩. 자, 아이스팩 처리 고민은 이제 그만. 노원구가 수거할 테니 잘 맡겨만 달라.
대신 분리수거 잘 해줘야 하는 거 알지? 지구를 지키고 필요한 곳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노원구의 아이스팩 수거 사업. 우리 모두 작은 실천 하나로 환경오염 서서히 줄여가 보자고.